지난해 천이백만 명의 관객을 끌어모으며 한국 영화사를 새로 쓴 영화 왕의 남자. 경복궁 촬영 허가를 받지 못한 제작진은 삼 차원 시뮬레이션으로 구성된 경복궁을 바탕으로 실감나는 세트를 만들 수 있었다. 조선 후기 한양도성을 복원한 디지털 콘텐츠가 없었다면 영화 최대의 볼거리였던 줄타기나 궁궐 연회 같은 장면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른다. 이처럼 철저한 고증과 연구로 마련된 문화원형 디지털 콘텐츠는 문화산업 분야에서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데, 새로운 문화적 자산으로 떠오르고 있는 문화원형, 과연 그 가치는 무엇인가? 문화원형이란 우리 고유의 전통과 역사에 기초한 차별성 있고 독창적인 콘텐츠를 말한다. 문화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근간으로 의식주뿐만 아니라 노래, 문학작품, 풍속 등에서 나타나는데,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등 각 민족의 문화 원형을 소재로 한 문화 콘텐츠의 성공을 보더라도 문화 원형은 새로운 산업을 일으켜줄 수 있는 보물 같은 재산이다.
우리나라 같이 보면은 이제 미국이라든가 일본처럼 어, 아날로그 콘텐츠, 그러니까 만화라든가 이런 그 책으로 만들어진 것부터 시작해서 게임이라든가 애니메이션까지 다양한 그 아날로그 디지털 콘텐츠들이 어, 차곡차곡 발전해온 국가하고 우리나라는 좀 상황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서로 어, 산업이 갖고 있는 지반이 좀 약하고 이러기 때문에 문화원형 이런 소재 같은 거를 국가가 이렇게 발굴해서 어, 창작 소재로 만들고 그거를 일정하게 거대한 아카이브로 만들어서 서비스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에 우리 정부는 민족 문화 원형을 발굴하고 정체성을 정립하기 위해 정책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
문화원형 창작 콘텐츠 공모전 만화 부문. 네, 다음.
우리 고유의 문화원형은 차세대 성장 동력 산업인 문화 콘텐츠 산업의 핵심 동인으로서 그 중요성이 점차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문화원형 사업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문화 콘텐츠 기반 경제에서 국가 경쟁력 확보와 고부가가치 상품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전통 문화의 재창조를 통한 산업적 활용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 문화원형은 창의력과 경쟁력의 보고로서 문화 콘텐츠 산업의 신자원으로 활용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문화 콘텐츠 산업계에 근무하는 기획자들에게 창작 소재를 제공함으로써 문화 콘텐츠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부는 이천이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오 년간 오백사억 원을 투입, 이백팔십여 개의 업체와 학교에서 역사, 민속, 신화, 건축, 예술 등 백육십 개의 문화 원형 과제를 개발했다. 조선 후기 궁궐과 한양 도성을 활용한 영화 왕의 남자, 고대 국가의 건국설화와 고구려 고분벽화를 활용한 드라마 주몽, 조선시대 기념문화와 전통 장신구의 화려한 모습을 보여준 황진이 등 영화, 드라마, 캐릭터, 패션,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의 창작 소재로 활용됐다. 문화원형 디지털 콘텐츠는 문화콘텐츠닷컴을 통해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천이 년 문화원형 개발 사업을 시작한 이래 지난 팔월까지 문화원형을 활용한 건수는 총 삼천사백이십 건에 이른다. 또한 인문학이나 순수 예술 분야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이 이루어지고 해당 전문가가 참여하면서 기초학문 분야의 문화산업적 연계 가능성을 보여준 점이 또 하나의 성과로 꼽히고 있다. 문화원형 디지털 콘텐츠화 사업은 한국문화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해 진행하는데 지난 이천이 년부터 문화원형의 창작 소재 개발과 파일럿 제작은 물론 문화기관이 보유한 전통 문화자원의 문화원형 콘텐츠화 개발과 활용, 문화원형 창작 소재 활용 마케팅, 한국형 스토리텔링 개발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다.
어, 여러 국가 지원 사업과 마찬가지로 어떤 참여 제한 등 어떤 신청 자격 및 지원 분야에 일단 일 차적으로 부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그 신청된 과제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이 서면평가와 발표평가, 그 다음 현장 방문평가 삼 단계 어떤 평가 단계별, 평가 단계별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그 평가 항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정량적인 평가를 갖다가 실시하여 우수 과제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서면 평가에서는 주로 이제, 이제 저희들은 기획, 기획의 우수성, 그다음에 발표 평가에서는 책임자의 수행 의지 및 사업화 실행 가능성, 그리고 현장 방문 평가에서는 직접 저희들이 현장을 방문해서 과제 신청서의 내용과 현장이 어떤 현장의 어떤 인력이나 기자재나 이런 것들이 어떤 과제 신청서의 내용과 일치하는지 그 여부를 평가해서 최종적으로 어, 저희들이 심의위원회를 갖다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 심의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어떤 선정된 과제에 대해서 최종 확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천팔백팔십사 년에 일어난 갑신정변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머리 싸매고 어려운 고문서를 뒤적일 필요가 없다. 문화콘텐츠닷컴에 접속해 검색어에 정변이라고만 입력하면 고조선에서 근대까지 각종 정변에 대한 디지털 콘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조선 말기 갑신정변을 클릭하면 정변에 대한 설명과 관련된 인물들이 나타난다. 날짜별 주요 사건의 이동 통로까지 갑신정변을 주제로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고 싶다면 이보다 더 좋은 스토리뱅크가 없다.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이제 소품과 복식, 배경들이 필요한가 하는 것들, 이거를 이제 그래픽화 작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사건이 실제로 어떻게 전개됐는가를 저희가 이제 하나의 지도 위에서 어, 인터랙티브하게, 그러니까 쌍방향으로 볼 수 있도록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그래서 경복궁에서 뭐 특정한 정치적 사건이 일어났다면 어느 문으로 들어가서 누구와 부딪혀서 누구를 죽이고 또 어떻게 정권을 잡고 하는 것들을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서 시나리오 작가들이 이제 쉽게 이런 소스들을 이제 드라마하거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이제 만든 겁니다. 예.
정변에 관한 이 디지털 콘텐츠는 지난해 한국문화콘텐츠진흥원의 문화콘텐츠 창작 소재 개발 부문에 선정된 프로젝트 중 하나다.
물 이런 대상물 중에 뭐 들어가야 될 게 있고 안 들어가야 될 게 있고 그런 게 좀 있다고 그러시네요.
정변 당시 주요 인물들이 무엇을 했는지는 물론이고 그가 입은 복장과 무기까지 철저한 자료조사를 통해 복원했다.
우리나라 고구려 시대부터 어, 구한말까지 어, 일어났던 정변에 관련된 어, 소재를 개발하는 프로젝트거든요. 이게 고구려 연개소문에 난, 활용되었던 갑옷이거든요. 고구려 시대 갑옷인데 어, 이 갑옷도 어, 건축물과 비슷하게 어, 고증 그리고 충분한 자료 조사를 통해서 어, 결과물을 예, 사진 자료와 고증을 통해서 이 결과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재질을 최대한 가까운 걸 찾아서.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방패 보시면 이 방패가 어, 재질이 가죽이거든요. 이 가죽은 화살을, 불화살을 맞았을 때 어, 그 방패 불이 번지지 않고 그냥 그 가죽이기 때문에 바로 불이 소멸하는 그런 장점 때문에 가죽을 많이 썼다고 어, 자문받았습니다.
총 스물네 개 사건을 선정해 사건의 준비부터 모의, 발발, 성패 등 정변 관련 소재를 보기 쉽게 정리했다. 이 같은 창작 소재는 우리 문화 콘텐츠의 경쟁력을 한 차원 높일 소중한 자원으로 기대받고 있다.
아, 이 문화원형 화-, 과제들이 아주 전문적인 소재가 자꾸 어, 재해석되고 풀리고 이러는 과정들을 통해서 많은 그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좀 더 긴 시간을 두고 많은 그 문화원형들을, 어, 더 많이 축적하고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살월이 살월이랐다. 청산의 살월이랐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고려가요, 청산별곡. 국어 교과서에서만 접한 이 고려가요는 실제로 어떤 음악이었을까?
그리고 또 민요
지난 유월 문화원형 창작소재 개발 지원 사업에 선정된 고려가요의 디지털 콘텐츠화 프로젝트를 통해 가사로만 접했던 고려가요를 쉽게 들을 수 있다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제 구체적으로 저희가 통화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원 시작하기 때문에 저는.
영상물이라든지 어떤 매체를 통해서 고려 가요를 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것을 실제로 연주해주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악곡이 있다 한들 아, 그것이 항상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기록으로 남겨지면은 그것을 누구나 쉽게 아, 고려 가요가 이랬었구나라고 어, 들려줄 수 있고.
우리가 오랜 그 세월을 통해서 우리들 선조들, 선배들이 그 향유하던 이런 문화가 있는데 그 음악 문화를 우리가 다시 재현해서 갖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그 역사적인 의미와 함께 그 우리들의 삶의 가치를 좀 더 깊이 있게 갖게 하는 그런 문화적인 어떤 그런 중요성과 가치와 의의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문헌으로 남아있는 고려가요는 어떻게 복원이 될까? 그 첫 번째 단계는 한자로 되어 있는 단선율의 고악보를 보기 쉽게 만드는 것.
한자로 되어 있는 이 고악보들을요, 뭐 그냥 단순히 그냥 뭐 상이, 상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그 우리가 보기 편한 오선보 안에 뭐 예를 들어서 라면 라, 파면 파 이렇게 옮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학생들이나 뭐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쉽게 접근할 수 있, 있도록 지금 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자료 고증과 전문가 자문을 통해 어디까지 복원할지 그 기준을 세우고 단선율의 곡을 편곡한다.
그러니까 이번 고려가요 복원사업 같은 경우는 연주자들을 불러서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고 그런 방식으로 복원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전에 문화원형 사업을 통해서 개발됐던 국악기 샘플들을 이용해서 컴퓨터와 미디 작업으로 이렇게 고려가요를 재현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 미리 이렇게 국악기에다 어울리, 거기 고려가요에 어울리는 소리들을 미리 들어보고 선택해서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런 음원들을 미리 들어보고 또 이전에 만들어졌던 국악기 음원들을 활용하는 것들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개발된 우리 문화 원형 콘텐츠인 국악기 샘플을 이용해 고려가요를 재현한다는 것. 미디 작업을 통해 고려가요를 실제 시청하기 위한 반주를 만들고 시청자의 레코딩이 끝나면 엠피쓰리 파일이나 미디 음원으로 제작해 완성한다. 그렇다면 고려가요의 디지털 콘텐츠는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
저도 이 사업을 하기 전에 이 아이템을 선정하기 전에는 고려가요라는 게 어떤 시조나 시 같은 가사 형태로 그런 문학적인 거, 그런 것인 줄 알았거든요. 사실 이게 음악이었다는 겁니다. 어, 음악이지만 어, 아무도 이 복원을 해놓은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음악 교과서에서 악보조차 볼 수 없었고, 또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복원자를 통해서 저희가 어, 그런 교육 자료로서 먼저 활용이 돼서 고려가요란 음악이었다, 그리고 이런 형태의 음악이었다는 것을 어, 관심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도록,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고, 이것을 토대로 어, 이제 국악에 작편곡하는 분들이 새로운 창작곡이라든가 또 고려시대의 다양한 어떤 그런 확장된 음악의 그 작편곡을 하는데 또, 어, 원천 자료로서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 선보인 중국집 막내딸 캐릭터 뿌까. 뿌까는 현재 백삼십 개 국가와 라이선스 계약을 맺고 이천억 원 이상의 매출과 연간 팔구십억 원가량의 저작권 수입을 올리고 있다. 토종 캐릭터의 힘을 보여준 뿌까. 뿌까를 탄생시킨 캐릭터 업체는 뿌까의 뒤를 이을 후속 캐릭터가 필요했다. 가장 큰 문제는 소재 발굴. 업체는 우리 문화 원형에서 그 길을 찾았다. 토끼와 거북이 캐릭터 뮤엔가. 뮤엔가는 지난 이천오 년 문화원형 활성화 제작 지원 사업에 선정돼 개발됐다.
그 짧은 스팟 애니메이션, 쉽게 얘기하면 단편을 어, 한 십 부작 만들 수 있는 이런 제작비를 지원받았고, 구체적으로 도움받은 거는 이제 문화원형의 묘앵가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국 전래동화의 별주부전이니까 거기에 상관되는 어떤 배경이라든지 뭐 의상, 뭐 여러 가지 좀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문화원형이라는 소스에서 많이 이렇게 도움받았습니다.
묘앤가는 삼국사기에 전하는 토끼와 거북이 설화에 십이지신을 결합한 스토리. 토끼나 거북이 같은 동물 캐릭터의 디자인은 우리 문화원형 조선시대 동물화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을 받았다.
배경도 그렇고 뭐 이미지나 그렇고 다 막 거의 자료조사가 제일 먼저 중요해요. 자료조사에서 거의 실물을 토대로 그거를 이제 디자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민화에 어울리는 이런 탈 이미지나 여기서 이제 모티브를 얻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쭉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있어요. 자료들이. 이런 어려움 같은 것도 있고 복장에서도 좀 많이 보고 참고하고 이런 패턴들.
한국적인 이미지가 다양하게 묘사된 묘앤가는 캐릭터 상품은 물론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도 제작되고 있는데, 쓰리디 애니메이션 묘과자는 동양의 신화를 기반으로 한 영웅 판타지로 주인공 부기와 도리가 반란을 꿈꾸는 용의 음모를 저지하기 위해 떠나는 여행을 그리고 있다.
묘행가의 지금 현재까지 성과는 한 마케팅을 한 일 년 반 동안 했었고, 뭐 리마라든지 미컴, 밉티비 하든 뭐 해외 메이저 그런 어떤 저 뭡니까 비즈니스 발표 같은 데 가서 마케팅 활동을 했었고, 거기에 대한 그 현재 선-, 현재 단계 성과는 일단 상품화, 현재 그 티비 애니메이션, 묘가 티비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만들기 위한, 물론 이것도 해외 메이저급도 한 세 군데 정도에서 그 투자제가 들어와 갖고 제작비 한 칠십억 정도의 제작비를 그 이미 확보한 상태고 지금 업체 선정 중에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한 애니메이션 제작 회사. 이곳에서도 문화원형에 대한 관심이 남다르다. 지난 이천오 년과 이천육 년 문화원형 파일럿 제작 지원을 받아 완성한 애니메이션 천년고택 신화락과 독도는 알고 있다.
애니메이션 제작사 입장에서는 컨텐츠를 많이 만드는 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에 있을 때 저희가 어떤 것들은 이제 문화원형 사업이 관련이 안 된 사업도 있고 또 다른 것들은 관련 연관이 있는 사업들이 있어서 그거에 연관된 사업들이 다른 지원 사업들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방안을 찾-, 모색했을 때 그 콘진원에 있는 문화원형 사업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천년고택 신화락은 오래된 전통저택의 집 지킴이들을 주인공으로 이곳에 찾아드는 사람들과 그들 사이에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그린 애니메이션. 잊혀진 우리 조상들의 친근한 벗인 집 지킴이를 애니메이션 속에 되살린 것이다.
여기 배경이 된 이 고택은 어, 윤증고택이라고 저희가 직접 현지 답사를 해서 윤증고택을 그대로 거의 다 표현을 했고요. 어, 실제 윤증고택이 그 외관은 그 전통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지만 현대에 이르러서 내부 모습은 많이 현대화됐습니다. 그 모습까지도 거의 같이 표현을 했고요. 전통 가옥에 대한 이런 세세한 것까지 몰랐기 때문에 세세한 것까지 그리게 돼서 어, 저 스스로도 작품을 하면서 많은 걸 알게 됐고, 어, 아이들도 우리나라 전통 집이나 모양이나 문화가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구나 이런 걸 알아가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좋은, 어, 만들면서 좋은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애니메이션 독도는 알고 있다 역시 문화 원형을 활용한 작품이다.
그 독도에 관한 애니메이션을 어, 어린이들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쉽고 재밌게 이해할 수 있게 어, 그렇게 어, 만들려는 게 취지였고요. 근데 다소 그 독도라는 문제가 어, 역사적으로 예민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를 좀 더 음, 무거운 소재가 아니라 아이들이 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풀어가기 위해서 이 독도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전부 이제 동물을 의인화해서 예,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독도를 침범하려는 원숭이들을 백구와 그 친구들이 물리친다는 내용의 애니메이션. 안용복 장군이나 홍수진 대장 등 문화 원형 콘텐츠를 활용해 시나리오 작업을 했다. 그렇다면 콘텐츠 제작자들에게 문화 원형이 주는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
가장 좋은 점은 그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기본 자, 자료들이 다 이미 조사가 돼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 변환을 하거나 다른 걸로 전환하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용이한 작업입니다.
다양한 그 문화 원형에 대한 것들이 뭐 한 소재로만 국한된 게 아니고 아주 다양하게 뭐, 뭐 전통놀이 아니면 문향, 뭐 소설 이런 여러 가지 장르가 있기 때문에 음, 출판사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죠.
이처럼 우리 문화 원형 소재를 활용한 콘텐츠가 두각을 나타내면서 이에 대한 정부의 지원도 더욱 활발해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 전통 문화를 갖가지 문화 상품에 활용할 수 있도록 문화 원형을 디지털 콘텐츠로 정리하는 작업이 요즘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우리 정부는 디지털 콘텐츠화 사업의 이 단계 전략을 수립했다.
앞으로 이 단계 사업에서는 한 삼백사십여 개의 그 창작 소재를 개발하고 삼천 건 이상의 그 활용 어, 실적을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 차 사업을 통해 문화 원형의 창작 소재를 개발하고 창작 인프라를 구축했다면 이 차 사업은 문화 원형의 산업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오는 이천십일 년까지 진행되는 이 차 사업을 통해 문화 원형의 시장을 구축해 문화 콘텐츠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한다는 것이다. 이 단계 사업은 이러한 목표 아래 삼백사십 개의 창작 소재를 개발하고 삼천 건 이상의 활용 실적을 달성한다는 계획이다. 이 단계 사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아직 개발되지 않은 창작 소재를 중심으로 과제를 발굴해 창작 인프라를 지속하고 문화 원형을 소재로 한 파일럿 콘텐츠 제작 지원, 한국형 스토리텔링 발굴 등 개발된 콘텐츠의 산업적 활용을 촉진할 계획이다. 또한 창작 소재 자체가 새로운 산업이 될 수 있도록 창작 소재 시장을 육성하고 사업의 효율적 추진을 위한 혁신 체계를 마련하는 등 사 대 과제를 설정했다.
문화 콘텐츠 창작을 위한 소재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또 개발하고 또 활성화함으로써 문화 콘텐츠 창작 인프라를 강화하여 이십일 세기 이야기 산업 시대에 우리나라의 이야기 산업 강국 시대를 갖다가 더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 단계 주요 사업에서 저희들이 계속 말씀드렸듯이 창작 소재 개발을 강화하고 문화원형과 문화상품 기획 창작 연계 지원, 창작 소재 수확사를 위한 시장 창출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이고, 또 이를 위해서 저희들은 예산이나 또 관계부처의 협의 이런 걸 갖다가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어, 문화원형 사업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문화 콘텐츠 강국 실현을 위한 또 하나의 경쟁력, 문화원형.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과 정책적 지원으로 소중한 문화적 자산이 쌓여가고 있다.